왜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아야 그때부터 행복하게 살려고 할까요? 왜 우리는 경쟁과 남을 이겨야 되고 싸워야 되고 돈을 모아야 되고 아둥바둥 살다가 의사 선생님이 6개월 남았습니다. 이제 그때 비로소 웰빙으로 살려고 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베풀려고 하고 왜 그때부터 정말 행복해지려고 할까요? 원래는 우리는 다 시한부 인생입니다. 보시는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저희 그 어머니가 돌아가실 적에 그 의사 선생님이 그랬어요. 보호자 되십니까? 6개월 남았습니다. 근데 그 6개월을 뭐 사셨어요? 석 달을 사셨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제가 느낀 게 우리는 모두 시한부 인생입니다. 100년 후에 저나 지금 이것을 보시는 여러분도 없습니다. 100년 후에. 1000억 5년. 정말 무엇을 해보고 싶으십니까? 무엇을 해보고 싶은가? 자, 5가지를 한번 적어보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안 적으실 겁니다. 그죠? 그냥 대부분의 사람들은 적지 않습니다. 근데 그 중에 몇 명은 이 사람 적어보실 거예요. 정말 정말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종이에 적어봐야지 그것이 꿈이 됩니다. 기록되지 않은 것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생각만 하고 대부분 사람들은 모르겠어. 그냥 넘어가실 거고 그냥 그렇게 사실 겁니다. 하지만 꼭 이걸 보시면서 제가 당부드리는 것은 꼭 실천해 봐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강연을 듣고 아무리 많은 세미나를 다니고 아무리 많은 책을 읽어도 여러분이 직접 하시지 않으면 여러분의 것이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적으셔야 됩니다. 저랑 약속하세요. 제가 오늘 찾아가가지고 확인할 겁니다. 네. 자, 이걸 한번 적은 게 있습니다. 당신이 꿈에 대한 생각만 하고 매일매일 조금도 그 일을 하고 있지 않다면 어쩌면 당신이 진정으로 하고 싶은 꿈이 아닐 수도 있다. 마음이 없는 것이다. 인정하라. 거짓말하지 마라. 더 이상. 여러분이 꿈꾸는 것을 예를 들어서 S라인을 갖고 싶어. 근데 매일매일 30분도 운동하고 있지 않다면, 자, 꿈은 드림이죠? 매일매일. 그래서 day by day, day by day.
매일매일 하고 있지 않으면 그 꿈은 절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나는 매일매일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것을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꿈은, 자, 여러분 5가지 이거를 어디에 해야 되냐면 꿈은 반드시 여기에 기록되어야 됩니다. 기록되어야 한다. 어디에? 종이에. 반드시 종이에 기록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뭐가 필요합니까? 첫 번째로 꿈을 꿀 적에 진짜 꿈 찾는 겁니다. 무엇이? 이것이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야 한다. 뭘까요? 숫자가 들어가야 됩니다. 꿈을 꿀 때는 반드시 숫자가 들어가야 됩니다. 세 번째, 꿈은 여기에 걸려야 합니다. 선생님한테 걸리는 게 아니고 경찰에 걸리는 것도 아닙니다. 종이에 기록하고 숫자가 들어가야 되고 어디에 걸려야 될까요? 여러분 방 벽에 걸려야 됩니다. 이것이 제대로 꿈을 꾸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꿈꾸는 사람이 종이, 숫자, 벽. 그러면 꿈을 꾸지 않는 사람들, 꿈을 꾸는 것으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름을 붙인 게 초대박, 초대박, 비겁자, 7인방이 있습니다. 자, 초대박, 비겁자, 7인방. 첫 번째가 뭘까요? 살찌는 것만 먹으면서 언제나 다이어트 중. 항상 다이어트 중입니다. 평생을 다이어트합니다. 평생 S라인만 부러워하다가 돌아가시는 분을 우리가 이제 진짜 불쌍하다 해서 진불상입니다. 진짜 불쌍하다. 항상 남을 부러워합니다. 두 번째로 뭐 했을까요? 두 번째는 부자가 되고 싶다고 말만 합니다. 뻥만 치면서 공부도 안 하고 일도 제대로 안 하는 사람을 우리는 허풍쟁이. 네. 말만 많아요. 세 번째로 뭘까요? 초대박 비겁자 3인방. 좋은 대학을 가고 싶다고 말만 하면서 하루에 한 시간도 제대로 공부하지 않는 사람. 바로 게으름뱅이. 게으름뱅이. 자, 네 번째.
자식을 낳아서 명문대학교 가라고 야단을 막 칩니다. 근데 정작 본인은 아무것도 안 해요. 내가 가지 못했으니까 네가 이 학교를 가렴. 내가 이 직업을 못했으니까 네가 이것이 되렴. 내가 의사가 못했으니까 네가 제발 의사가 돼주렴. 평생 야단치고 칭찬을 하지 않고 정작 자신은 노력 없이 담배 피고 술 마시다가 병원 빚만 남기는 사람입니다. 자식한테 잔소리만 하고 병원 빚만 남기고 가는 사람. 네 번째로 니나 잘해.